안녕하세요. 헬레나입니다. 오늘은 조옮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노래를 부르거나 연주를 할 때 음이 너무 높거나 낮아서 음높이를 바꿔야 할 때가 있지요. 같은 노래이지만 전체의 음높이를 다른 키로 바꾸는 것이 조옮김입니다. C 메이저 환희의 송가입니다. 이 악보를 G 메이저로 조옮김하려면 C, D, E, F, G 오 도를 올라갑니다. G 메이저 조표에는 F샵이 있고 첫음은 미에서 오 도 위인 C가 됩니다. 코드 기호를 보면 C는 G로, G는 D로 오 도씩 올라갑니다. G 메이저. 스케일을 잘 알고 있으면 조를 옮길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성가 구원자 예수의 원래 키는 샵이 두 개인 D 메이저입니다. D에서 C 키로 음을 낮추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. 샵이나 플랫이 없고 흰 건반만 치는 C 메이저 스케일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C 메이저로 쳐보면 그런데 D에서 E 키로 음을 올릴 때는 E 메이저에 파, 도, 솔, 레, 샵이 네 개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E 메이저.
화음 기호를 바꿀 때는 D키와 C키 사이의 거리를 알고 시작해야 합니다. D와 C 사이에는 건반이 두 개, 즉 반음이 두 개 있으니 반음 두 개씩 내려오면 됩니다. F샵에서 하나, 둘, E, B에서 반음 두 개를 내려오면 하나, 둘, A. E 마이너는 첫 글자인 대문자 E만 보면 됩니다. E에서 하나, 둘, D, D 마이너입니다. D에서 E 키로 갈 때도 두 음 사이에 건반 두 개가 있으니까 반음 두 개를 올립니다. F샵에서 하나, 둘, G샵, B에서 하나, 둘, C샵, E에서 하나, 둘, F샵, F샵 마이너. 조옮김을 할 때 참고로 하시면 좋을 표를 준비했습니다. 프린트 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올릴 테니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빨간색 글자가 한 옥타브 안에 있는 열두 개 건반에서 시작하는 키의 이름입니다. 첫 줄 가로는 C 메이저 스케일 도레미파솔라시입니다. 둘째 줄은 B키이고 스케일 이름 뒤에 파란색 글자로 다섯 개의 샵이 있다고 적었습니다. 같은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두 키를 보면 샵과 플랫을 합한 숫자가 일곱입니다. B에 샵이 다섯 개 있으면 B 플랫은 플랫 두 개이고 A는 샵이 세 개, 그 짝이 되는 A 플랫은 플랫 네 개입니다. G 플랫과 F 샵은 같은 음을 가진 스케일인데 플랫이 여섯 개일 때는 G 플랫, 샵이 여섯 개 있을 때는 F 샵 메이저로 표기합니다. 그럼 이제 이 스케일표를 이용하여 조옮김을 해보겠습니다. 성가 아무것도 너를 악보가 G키이니까 표에서 G 메이저 스케일을 찾습니다. 더 높은 음으로 올리고 싶으면 G에서 위로 가고 낮은 음으로 가고 싶으면 아래로 내려가면 됩니다. E 키로 음을 내려볼까요? G에서 E로 가려면 몇 키를 내려야 할까요?
G 플랫과 F 샵은 같은 음이고 G, F 샵, F, E 하나, 둘, 셋, 세 키를 내렸습니다. G키의 코드를 E키에서 찾아 바꾸어 보겠습니다. 첫 코드 G는 E, A 마이너의 A는 F 샵, F 샵 마이너, G는 E, B는 G 샵, G 샵 마이너, A 마이너는 F 샵 마이너, E는 C 샵, C 샵 마이너, D는 B로 비 세븐입니다. 이번에는 G에서 A로 키를 올리겠습니다. G에서 A는 하나, 둘, 두 키를 올린 것입니다. 먼저 표에서 A 키를 찾습니다. G는 A, A는 B, B 마이너, G는 A, B는 C 샵, C 샵 마이너, A 마이너는 B 마이너, E는 F 샵, F 샵 마이너, D는 E, E 세븐입니다. 오늘은 스케일과 반음의 수, 그리고 스케일표를 이용하여 조옮김을 하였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쉽게 조옮김을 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함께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